자, 예. 아, 형씨 여기 한번 보세요. 예. 아, 굉장히, 예, 좋죠?
네.
어때요?
어, 여기 물 새는 거 아니에요? 물 새는 거?
아, 폭포예요.
폭포, 폭포예요?
알겠습니다. 아, 여기 뭐 시원하죠? 여기. 어, 어.
아우, 뭐, 뭐, 이게 뭐 아무것도 없는데?
예? 아, 낭떠러지예요.
벽도 없고? 아, 그래.
자, 일 등만 기억하는 무한 경쟁 시대는 가라.
이 세상 모든 라이벌, 그들의 목표를 향한 도전을 응원하고 지지합니다. 라이벌 토크쇼 맞수!
맞수! 네, 안녕하세요. 라이벌 토크쇼 맞수의 문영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양원입니다.
저희가 만나자마자 지금 뭐 횡설수설 이상한 얘기했는데 쟤들 도대체 무슨 얘기하는 건가 할 텐데 끝까지 들어보시면 예, 이유를 알 수 있을 겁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아, 그건 그렇고 제가 요즘 고민이 있어요.
네. 어, 무슨 고민일까요? 아니, 설 잘 보내고 와서 예, 어, 표정도 좋은 것 같은데 왜 고민이 있을까?
네. 어, 좀 있으면 집이 만기인데 이 엄동설안에 어디 가서 지내라는 건지, 아, 슬퍼요.
네. 아, 사실 아, 아, 뭐 그런 고민이에요. 이거 많은 남자 만나 시집 가면 되지. 뭐 걱정이야. 남자가 지금.
아, 시집 가는 건 또 쉬워요.
네.
그게 더 슬퍼. 아, 정말.
아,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예. 자, 여러분들, 어, 오프닝에 저희가 했던 그런, 예, 행위들.
네.
자, 그리고 우리 향원 씨의 걱정. 자, 그 이유가 있습니다. 자, 새학기 앞두고 방 구하는 분들, 그리고 봄 이사철 앞두고, 예, 준비하는 분들, 오늘 방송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 지역 관악구에 이방 저방 요집 조집 잘 알고 계시는 두 분을 모실까 하는데요.
그렇습니다. 자, 관악구에서 공인중개사로 활동하고 계신 두 분 모시고 지금부터 멋진 대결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먼저 관악구 부동산의 미다스손 김두천 공인중개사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우후!
네, 반갑습니다.
아우, 믿었어. 예, 반갑습니다.
아, 예. 구정 잘 보내셨죠?
아, 이게 잘 보셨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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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애들이 좋으세요.
예.
<laughs> 자, 게스트 모셔보겠습니다. 자, 한번 고객과의 의리는 영원한 의리다. 자, 김태석 공인중개사님 모시겠습니다. 환영합니다. 우후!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일등못 하시죠.
이야, 오늘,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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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아니, 어우, 방송 많이 해보신 것 같아요.
아, 별로요.
아, 아, 그렇습니까?
처음입니다.
아, 오늘 기대해야 되는데.
네, 예, 예.
두 분도 한번 인사 나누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아.
반갑습니다.
예, 아무리 봐도 나보다 연배가시죠?
김태석입니다.
아, 예.
아, 한참 동생이신 것 같아요.
예, 제가 차형입니다.
그럼 꿇으시고.
<laughs>
보통 오프닝에서, 예, 어, 오신 분들이 말씀이 없으시는데, 야, 처음부터, 아.
네. 아, 그러니까요. 네.
아, 이제 그 정도 보내고 냈으니까 새 마음으로 하려고 이렇게 하는
근데,
아, 네.
거였구나.
예, 좋은, 좋은 말씀입니다.
이야. 야, 정말 오늘 기대가 되는데요, 영호 씨.
네, 맞습니다.
예.
그럼 두 분 자리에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벌 토크쇼, 맞수!
맞수!
자, 우리 항호 씨 이제 곧 결혼하시잖아요. 그럼 이제 집 구하셔야겠는데요?
아, 무슨 소리세요?
네.
진짜인 줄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한 칠 년 후에. 예.
아, 한 십칠 년 후에.
그럼 이제 오십인데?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라이벌 토크쇼 맞수 함께 할 텐데요. 예, 앞서 소개해드렸지만 관악구 일 등 공인중개사 두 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토크 전에 저희 프로그램 특성 소개를 해드리자면요.
예.
어, 맞수 특성상 약간의 대결 구도로 진행이 된다는 점 이야기 나누시는 두 분, 그리고 방송 보시는 분들 재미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라이벌, 예, 맞수다 보니까, 예, 대결 중간중간에 언성이 높아지거나, 예, 언쟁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또 두 분들은 오늘 또 이렇게 말로, 예, 말로 하는 직업들 아니겠습니까?
네. 맞죠.
예, 유독 오늘 오프닝부터 누군가가 한 명이 좀 보이긴 했는데, 예, 아, <laughs> 제가 가면, 근데, 예, 오늘 기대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기대가 됩니다.
네, 네, 네.
아, 그래도 이 맞수가 같은 곳을 향해 걷는 동반자 이런 훈훈한 뜻이 있잖아요. 네, 아름다운 대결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기대하겠습니다. 자, 총 토크는요, 총 세 개의 라운드와 번외 라운드, 중간중간 깜짝 대결 지인의 전화 연결로 지원 사격 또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먼저 자기소개부터 간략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네, 우리 공인중, 네, 부터.
네. 아, 관악구 봉천동 두산아파트 정문 쪽에서 십오 년 동안 공인중개사 업을 하고 있는 등대부동산 대표 김두천입니다. 잘 부탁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후후! 자, 계속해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신림역 문화의 거리에 있는 썬부동산을 하고 있는 김태섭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자, 등대부동산과 썬부동산 맞죠?
네네.
어, 등대와 썬. 뭐 관계가 있을 것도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어, 뭐, 똑같이 공통점 보면 빛을 쏘는 거죠, 뭐. 아, 세상에 빛을 확 쏴주는 거죠.
아! <laughs> 그렇군요.
네.
우리 썬부동산님.
네.
예, 죄송한데 빛을 좀 많이.
등대는 남을 위해서 빛을 쏘는데 저는 자체 발광을 해서 <laughs> 그래서 썬부동산입니다.
예. 네. 아, 저, 저, 아, 저, 아, 굳이 뭐 그렇게 말씀을 해주십사 해서 그런 건 아니었는데.
<laughs>
아, 그래서 썬부동산은 아니죠?
그렇게 다들 추측하고 오시더라고요. <laughs>
<laughs> 예, 아유, 밑에 있는 대답 고맙습니다.
네.
예. 자, 그럼 라이벌 토크쇼 맞수 첫 번째 라운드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라운드 원!
네, 첫 번째 라운드는요, 외부 검증의 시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 맞수분들의 고객분들과 전화 연결을 해볼 텐데요.
네.
어, 아무래도 공인, 공인중개사는 의리와 신용, 예, 바탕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과연 이 두 분이 정말 의리, 의리의리한 분들인지 한번 고객과의 전화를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 전화 연결이 돼 있다고 하니까요.
네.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아, 네, 여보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예, 예, 안녕하십니까?
자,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디 사시는 누구신지요?
아, 저는 봉천동에 살고 있는 김봉태라고 합니다.
아, 김봉태님.
예, 예.
자, 오늘 두 분 나와 계신데 누구, 누구와 인연이 있으십니까?
아, 저는 김두천 중개사님하고,
아, 김두천님하고?
예, 예, 예.
네네네.
아, 어떤 인연이 이렇게, 예, 두 분을, 네, 어떻게 인연이 되셨나요?
아, 이 년이요? 한 팔 년 전에 제가 살고 있는 집을 이제 구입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알고 지내는 사이입니다.
네. 아, 집을 구해주셨군요.
예, 예.
아, 돈을 빌려준 건 아니고.
아유, 돈, 돈은 많이 없어요. <laughs>
<laughs> 아,
저분 돈 많아요. <laughs> 엄청 많은 분이에요.
아, 아, 돈, 돈 거래 관계는 아니고, 이제 좋은 집을 소개해 주신, 아, 공인중개사님으로.
네. 어.
그렇군요. 예.
네. 아, 그럼 이 지금 스튜디오에 나와 계신데 어떤 분인지 소개 좀
아, 예.
그래요. 그게 제일 중요하죠.
부탁드릴게요.
어떤 분인지, 예.
네.
아, 지금, 지금, 아, 스튜디오에 나와 계세요?
예, 제 옆에 계세요, 지금.
네.
아, 좀 좋은 말 좀 해주세요.
예, 방금
<laughs>
좋은 말이요?
목소리가 우리 김두천님이십니다. 예.
그냥, 그, 중간자적 입장에서 어쨌든 매도가 됐든 매수가 됐든 판단을 좀 하시는 것 같아요.
네네네.
그래가지고, 아는 지인분들도 많이 소개를 했는데, 어쨌든 중간자적 입장에서 뭐 일하시는 것 같다고 말씀들 하시더라고요.
네네네. 아.
그리고 이제, 어쨌든 뭐, 타이밍이 굉장히 부동산에서 중요한데, 이제 그쪽 부분에 있어서도 좋게 좋게 또 이렇게 그때그때 또 말씀 많은 의견을 주시고 저한테는.
네네. 아, 그게 중요하죠. 그때 그때 딱 거래를 또 성사시키는 또 그, 아, 능력이 대단한 분이.
예, 예, 예. 그리고 정직하세요. 정치만큼. <laughs>
아, <laughs> 글쎄. 아, 그러면요. 지금 이 방송을 보고 시청자분들 가운데, 야, 그런가 정말?
예.
예. 그런 시청자분들께 우리 김봉태님이시죠?
예, 예.
예, 저도 이렇게, 예, 좋은 집을 얻었으니까 여러분들 믿고 한번 가보라고, 예, 지원사기 한번 해주세요.
지원 사격이요?
예, 우리 시청자분들께 믿,
<laughs> 어쨌든 믿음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어쨌든 뭐, 그, 감각적으로, 현실 감각이 좀 탁월하신 것 같아요.
예, 예. 아, 감각이.
네.
예, 예.
아, 중요하죠.
그리고 또 이제 서울뿐만 아니고 저는 어쨌든 지방 쪽에서도 한번 투자를, 중개사님 통해서 투자를 해가지고 수익을 좀 많이 보고 나온 게 있어요.
네네. 아, 그래요?
경기도 광, 광교 쪽이에요. 그래가지고 어쨌든 뭐 그런 감각적인 부분은 그냥 누구 못지않게 참 훌륭하신 것 같습니다.
이야, 뭐 여기까지만 들어도, 이야, 그 감각 나도 한번 느껴보고 싶다는 분들은.
네.
사전에 뭐 각본 쓴 것 같은데, 이거 아니, 아닌데.
아, <laughs> 아, 아니, 솔직히
이게 좀.
투자 한번 하세요.
얘기해 주신 것 같아요.
네.
<laughs>
예, 아, 알겠습니다. 너무 오늘 좋은 말씀 해주신 것 같아요.
아, 예, 예.
김,
예, 좋은 물건 나오면 또 연락드린대요.
김보태 사장님, 나중에 소주 한잔 사주겠습니다.
예, 전화 꼭 주시라고 얘기 좀 해주세요. 예, 예.
<laughs>
아, <laughs> 예,
고맙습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야, 예.
아, 나 저렇게 얘기할 줄 모르는데 욕할 줄 알았는데, 그래도. <laughs>
<laughs> 아유, 겸손하죠.
네.
감각을 얘기하시네요.
그러니까요.
아, 예, 오늘 또 의상 감각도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아니, 제가 좀 패셔니스타 아닙니까?
좋으시거든요. <laughs> 아이고.
<laughs> 컬러풀합니다. 원래 공인중개사는 좀 점잖게 입어야 되는데,
그죠, 그죠, 그죠.
네.
요즘은 이제 워낙에 젊은 사람들의 그 모바일 세대나 이런 세대를 맞추기 위해서
아,
아,
좀
이야.
네.
굳이 그렇게 정장으로 구색 뭐 딱 형식에 큰 맞지 않고
아, 안 맞춰도.
아,
감각이 대단하시네요.
프리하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예, 아, 우리 김봉태님의 지원 사격을 받으셨습니다.
네.
자, 그럼 우리 김태석 공인중개사님도 지원 사격 한번 받아야죠? 과연 어떤 분일까요?
별로 좋은 소리 안 할 것 같은데.
<laughs> 아, 아, 어떤 소리가 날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예.
아, 개인적으로 좋은데 뭐 고객 관리는 나만큼 하겠습니까?
아, 벌써 들어오나요?
<laughs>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그거는 뭐 말로 하는 게 아니죠.
예. 아, 일단, 일단 들어보자.
예, 예.
<laughs> 아,
평가를 들어보면 알겠죠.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분이, 예, 또 전화를 주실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일단 목소리는 좋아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아, 네. 신림고동 사는 스물세 살 김재필이라고 합니다.
아,
아, 스물두 살이시고, 그죠?
스물세 살이요.
아, 스물세 살이요? 맞아. 예, 예.
네.
나이를, 나, 나이로 속이면 안 됩니다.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자, 우리 김재필님이요?
재필. 네네.
예, 예. 우리 김태섭님 나오고 계신데, 예.
네, 네.
예. 우리 김태섭 공인중개사님과는 어떤 인연으로 이렇게 지금까지 연락이 되나요?
아, 제가 이 년 전에요.
네네.
그 서울대 교환학생으로 프랑스에서 온 친구가 있었는데요.
네네네.
어, 그 친구가 유난히 깜- 깔끔한 방을 구했어요.
네네.
그래서 그 여기 공인중개사님이 방을 구해주신 적이 있거든요.
네.
그 막 어, 제가 그, 그 친구를 잘 뭐- 만나지 못했는데 그 시간이 없어서 잘 못 대할 때가 있었는데요.
아. 네네네.
그 친구 방을 막 반, 반, 반나절씩 막 돌아다니면서 막 그 친구가 눈이 좀 까다로웠거든요.
네. 어.
네, 그래서 그 친구가 만족할 때까지 계속 막 돌아다니셔 주신 적이 있었어요.
와.
그래서 그 친구도 만족하고 그리고 결국 방을 구했거든요. 그렇게 알게 됐습니다. 제가 소, 소문을
아, 그럼 김재필님이 사는 집은 아니고 친구가 사는 집을?
아, 네.
아, 그렇군요. 그 치...
그, 그게 인연이 돼서 계- 어, 계속 연락을 하고, 네, 그렇게 방을 구한 사람 있을 때마다 연결을 해드려요, 제가.
네네. 네. 아, 또 친구가 방 구하는 과정을 보니까, 와, 끝까지 책임을 져주고 이제 구해주시는 걸 보고, 야, 이분 내가 계속 소개해줘야겠다.
네네.
그런 마음이 드셨군요.
네. 네.
어, 그럼, 어, 김재필님은 뭐 집은, 지금 사는 집은 뭐 계속 사나요? 아니면 언젠가는 바꿀 의향이 있나요?
아, 바, 바꿀 의향은 있는데요.
네.
아직은 따- 뭐 못 찾고 있고 또 그 제 집이 괜찮은 것 같아서 그래서 계약 계약 기간도 좀 남았고 해서요.
아.
그리고 만약 네,
방값도 많이 올랐어요.
<laughs> 아,
맞, 맞아요. 진짜 그래서 꼭 바꿔야죠. 그래 안 그래도 안 그래도 저기 그 김태섭 그 사장님한테 또 바꾸려고 그 연락을 드리려고 했는데 먼저 연락이 오셨더라고요.
아, 네네. 네. 네. 아, 그렇구나. 이렇게 서로서로 또 연락을 주고받으니까 믿는
네.
네,
거죠. 예, 예.
맞아요.
자, 그러면요. 지금 여기 나와 계시거든요.
네,
인사만 하세요. 안녕하세요 하고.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잘 지내죠?
아, 네, 그럼요. 덕분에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예.
<laughs> 언제 한번 인사드리러 한번 가세요.
아,
아유, 그, 차, 차 사주실 거죠? <laughs>
그런죠?
<laughs> 자, 그럼 우리 시청자분들께 김재필님이 시청자 여러분들 우리 김태섭님 믿고 예, 한번 찾아가 보세요 하고 지원 사격 한번 해주세요.
아, 네, 그, 김태섭 공인중개사님은 진짜 소명의식이 뚜렷한 분이십니다.
네.
일이, 일을 떠나서 정말 소신과 책임이 뚜렷하고 확실하신 분이니까 정말, 어, 믿고 맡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네. 아, 알겠습니다. 자, 오늘 바쁘신 가운데 전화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봅시다.
이야. <laughs> 어떻습니까? 이야, 이게 또 뚜껑을 열어보니까 못지않게 또 이렇게 응원을 받으셨네요.
아, 쑥, 쑥스럽네요.
예.
예.
아, 기분이 어떠세요?
제가 항상 의리로 생활, 생활을 하는데, 아, 이분도 의리가 있네요.
의리. 아, 그렇군요.
<laughs>
예, 오늘은 감각 대 의리의 대결이 아닙니다.
네.
<laughs> 예.
아,
자, 오늘, 예, 고객, 고객 가운데 많은 고객이 있지만 또 그중에 또 가장 마음이 드는 그런 고객들과 한번 통화를 들어, 해봤는데, 어, 만족하시죠?
네네. 음. 네네.
네.
네, 좋습니다.
네.
자, 그럼 좋은 기분으로 한번 다음 어, 라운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운드 투!
음.
네, 그렇다면 이 관악구의 부동산을 꽉 잡게 되시기까지 정말 많은 일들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 차근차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우리 먼저 김태섭님.
네.
예, 우리 김태섭님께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질문일 수도 있는데, 보통 이 복덕방 또는 뭐, 예, 뭐라 그러죠? 예, 부동산이라 부르는데, 정확한 명칭이 뭔가요?
음, 네.
아, 지금 현재 정확한 명칭은 자격증을 따시고 개업을 하신 분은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예. 네네. 아,
무슨 무슨 공인중개사 사무소.
그게 정확한 명칭이군요.
예, 그리고 이제 거기에서 지금 대표직을 하고 계신 분은 이제 개업 공인중개사라고 합니다. 예, 그리고
아, 그렇군요.